사십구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 정서진 쪽에 이제 새로운 코스를 확인하러 가는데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 사거리에서 왼쪽 도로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타도 재밌고 좋은 코스인지 한번 확인해 보러 우리 지금 엠씨터 호-, 동생과 저희 프로 형님하고 또 한 명이 거기서 대기 중입니다.
이어서 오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가서 어떠한 도로고 어떠한 퍼포먼스를 느낄 수 있는 곳인지 한번 확인해 보러 가겠습니다. 지금 해저 터널을 지나고 있는데요. 그 바다 밑을 지나는 그런 터널이라서 물이 좀 차 있습니다.
더 이번 종료 지점입니다.
아라뱃길 K-워터 이 정서진에서 출발하기로 됐습니다. 마포까지 가서 어, 돌아오는 코스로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하네요. 펑크 대비해서 용품 다 각자 잘 챙기시고.
자, 라이딩 계획과 라이딩 방법 그리고 안전사항 이런 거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하고요. 어, 몸을 가볍게 풀고 이제 출발을 합니다. 다들 긴장된 모습이지만, 어, 돌아올 때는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아니, gravel bike가 있어야 가능한 길입니다. 어우. 자, 여기가 아라 서해 관문 인증센터입니다. 여기서 이제 인증을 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육백삼십삼 킬로미터인가 봐요.
아, 여기서 부산까지 오케이. 어, 서울까지 이십일 킬로미터.
서울까지 이십일 킬로미터.
예. 출발.
육삼삼.
예. 오 킬로미터씩 총 네 명이니까 오 킬로미터씩 끌면은 금방 서울을 갈 것 같습니다. 서울까지가 이십 킬로미터니까요.
자, 이제 숲길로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진정한 자전거 도로죠. 어, 일로 쭉 가다 보면은 이제 국토 종주를 할 수 있는 그런 길인데요. 어, 가다 보면 자전거 길이 끊어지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 국토 종주라고 써있는 바닷길을 잘 확인하고 다니셔야 됩니다. 현재 국토 종주를 보고 가니까 길이 나오네요. 서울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달리는 모습이 꼭 영화 속의 한 장면 같죠. 꼭 라파 광고를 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정말 이렇게 그룹으로 달리니까 너무나 멋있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말 유니폼 색깔도 각각이 자기의 개성에 맞게 화려하고요. 자전거도 각자 자기 개성에 맞게 다른 자전거를 타고 있는 분들 너무 멋있지 않아요? 자, 필 받은 분이 이제 신나게 달리는데요. 체력이 있을 때는 이렇게 막 앞에서 달리고 싶고 힘을 쓰고 싶습니다. 하지만 올 때 모습은 어떨까요?
좁은 도로 있다 보니까 한 줄로 타셔야 됩니다. 자전거 도로는. 아, 길이 너무 좋네요. 주기적으로 새로 까는 것 같아요. 생긴 지가 오래됐다는 것 같은데. 시, 어, 저는 이제 사 점 팔 킬로미터 끌고 있습니다. 이제 빠져주면 나머지 십오 킬로미터는 꿀을 빨면서 금방 갈 수가 있죠. 자, 나머지 백! 나머지 백 교대!
자, 교대 받고 맨 뒤로 빠집니다. 자, 오 킬로미터 잘 끌어주세요.
자, 아라뱃길이 서울로 가는 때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걸리는데요. 그 길에 숲길이 너무 이쁘고요. 저기 바다인지 호수인지 강인지 정말 아름답게 느껴지고요. 폭포수도 너무 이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여름이 아닌 것처럼 정말 시원한 이런 산소를 마시면서 가는 길이 너무 좋고요. 일반 이런 인도 도로도 있는데요. 여기에는 뭐 커피숍도 있고 연인들의 데이트 장소도 있기 때문에 정말 눈이 호강했습니다. 정말 옆에 이렇게 보는 재미도 정말 좋고 가족 단위로 나와서 이렇게 소풍하는 모습도 너무 보기 좋았어요. 자, 바로 이 부분이 가장 경치가 아라뱃길에서 좋은 부분인데요. 폭포가 정말 매력이 있었어요. 어, 갈 때는 너무 빨리 가서 못 찍었는데 올 때 찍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투명 에디션, 라파 박진영 에디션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상당히 야할 수 있으니 어, 십구 세 이하는 어, 채널을 시청을 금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서울로 들어왔습니다. 어, 제가 이제 이십 킬로미터 정도 타서 제가 이, 나머지 이제 오 킬로미터 끌고 가고 있습니다. 나머지 십? 금방 오네요. 오 킬로미터 시켜니까.
자, 서울로 들어가는 초입이 상당히 좁고 코너가 굴절이 심하기 때문에요. 어, 속도를 이십 킬로미터로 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상당히 천천히 이 부분에서는, 어, 쿨 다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서울로 들어와서 들어가 마포 쪽 지나고 있는데요. 어, 이쪽도 라면 트럭이 되게 유명한 곳이죠. 음, 이쪽을 반대쪽으로 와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맨날 서울에서 마포 쪽으로 와봤어도.
예, 사람 많으니까 조심하고 한 줄로. 어? 사람 많이 봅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다, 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한강, 아, 전제로, 전제로, 저. 좋아요. 자, 땀에 젖고 물에 젖는 한강에서 좋아요. 여기서 이제 전립선을 좀 휴식을 시키고 가겠습니다. 아, 전립선이 너무 아파가지고. 어때, 전립선 괜찮으세요?
아플라고 그래요.
어마어마한데? 지혜라. 야, 한 번 잘못 걸렸다고 얘. 다 달라와. 왜 그랬어? 조류 독감인데.
사람과 같이 살아가는 거죠. 이내로 왔으니까 또 이제 한 시간 이내로 돌아가서 두 시간 코스로 더 어두워지기 끝나겠습니다.
우리 저녁은 뭐 먹죠? 오케이.
나머지 사백! 나머지 백!
교대 교대 교대.
교대 나가고 빠지고.
여기 상만이가 말이 너무 많으시대요.
아니, 자전거 탈 때는 말을 해야 돼. 안 그러면은 신호 서로 신호 안 주면 네 명이 넘어진단 말이야.
아니, 잘, 아, 괜찮대요.
어?
괜찮대요. 잘 보고 있대요.
그러다가 넘어지지.
아, 상만이 잘하고 있어요. 상만이 혈압 올라가요.
어?
혈압 올라가면 속도가 빨라진다고요.
그렇지 뭐. 그러면 좋지.
근데 안 올라가는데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해야 돼, 상만아. 상만아, 지금이야.
상만아 가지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바람이 아무리 불어도 이제 오 킬로미터씩 어, 약속 라이딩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힘든 걸 모르고 오게 되는 거죠. 정서진에 해가 지고 있습니다. 해가 지는 걸 보려면 이제 정서진 이 시간대에 라이딩 하시면 돼요. 사이좋게 어, 마무리 쿨 다운 하고 있습니다. 쉬기 전에 두 시간 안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그래도 이 더운 여름날 이런 시원하게 탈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네요. 어, 여러분도 시간 나시면 어, 이런 코스를 한번 어, 다녀오시는 게 어떨까요?
고맙습니다.
예, 어디 아픈 데 없으시죠? 아픈 데 있나?
전립선?
전립선 오케이. 저도 전립선에 한 표. 위하여!
근데 이건 뭐 밥, 밥 반찬인데? 십 센티미터만 넓어.
백 점 만점에 백 점.